안녕하세요, 객울아 친구들입니다. 오늘 로블록스를 준비해봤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 잼못타 다시 가져왔습니다. 물론 이지 모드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지 모드면 어떻습니까? 뭐 슈퍼 이지 모드인데 이 정도면 점프를 안 해도 꺾인다고 했기 때문에 점프를 안 해도 꺾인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영상에서 이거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진짜 점프를 안 해도 꺾인더라고요. 근데 저는 점프를 안 하면 좀 위험할 것 같기 때문에 shift lock 자체를 안 켜고 점프를 했습니다. 원래는 월 홉 아니에요 글씨가 있는데 애초에 저는 아파트먼트를 못하기 때문에. 보세요, 지금 얼마나 이 좋습니까? 그냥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어, 안 되네. 그냥 사다리 타고 봐봐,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드르륵으로 가면 되는데 이거, 아, 이건 드르륵으로 안 되죠. 오케이. 아, 내 아파트먼트를 조금만 잘하면 얼마나 좋아 진짜. 잘못하다 꽤 능숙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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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능숙해졌잖아요 이거. 그 다음에 그냥 두두두두 할게요. 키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좀 그런데 이렇게 아, 떨어졌습니다. 괜찮아요 뭐. 이 정도는 금방 오죠. 한 번만 점프하면 금방 가고. 점프를 해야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를 하긴 하는데 제 친구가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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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 됐다 됐다. 오, 오, 훨씬 빨라졌어요 전보다. 솔직히 그때 잼못타를 깨고 나서 지금 이 분 만에 여기를 왔거든요. 전보다 훨씬 빨라진 것 같긴 해요. 이거 안 끊기고 이렇게 갈 수 있고. 원래는 여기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훨씬 이렇게 칸이 넓어졌습니다. 좀. 오, 훨씬 좋아요. 뭐야, 꼈어 꼈어. 어, 어, 다행이다. 잼못타 하면서 이거 껴보긴 처음이에요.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원래 이건 컨베이어가 있는 건데 여기는 컨베이어가 없고 여기가 컨베이어네. 여기가 컨베이어네요. 그쵸. 지금 삼 분 거의 됐는데 여기 왔고요. 확실히 좀 빨라진 것 같긴 해요. <clears throat> 과연 오늘 잼못타 초보 개구리는 잼못타를 깨 다시 왔습니다. 여기였나 여기였나 기억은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사실상 저 태초까지 떨어졌고요. 여기에서 태초 떨어졌었죠. 네. 근데 지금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다 됩니다. 근데 뭐, 뭐 어디든지 다 똑같다는 거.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주면 됩니다. 타워가 점점 이렇게 끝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방방방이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서 어, 방금 점프 타이밍 놓쳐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그냥 점프를 해주겠다. 아, 머리 부딪혔어. 여기로 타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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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여기서 한번 사요나라. 으아! 걸렸어.